자, 일단은요, 어, 지금 문제 읽어보시면, 어, 문제에서 다 어디를 할진 줘요. 세무 이 급은. 예. 자, 주는데 지금 문제에서 부양가족 탭을 수정하세요 라고 돼 있죠. 어, 그러면 일단 부양가족 탭부터 먼저 수정할게요. 음. 자, 보니까 일단 무조건 배우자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음, 그럼 배우자가 있죠? 어, 배우자가 있으니까, 어, 배우자가 있으면 한부모 공제 안 되겠고요. 그 다음에 본인이 남자니까 당연히 부녀자 공제 안 되겠죠. 그래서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에 음, 최미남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부양가족이 다 부로 세팅돼 있죠, 여러분들. 그죠? 이렇게 돼 있어요, 일반적으로. 어, 그럼 최미남이 받을 수 있는 건 본인 공제밖에 없어요. 그 연말정산 문제니까 꼭 나이 소득금액 탈락하는 거랑 취약전 아동 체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어머니 박희수. 음. 자, 보니까요, 어머니가 나이 괜찮으시죠? 어, 나이가 칠십이예요. 음, 그럼 육십 세 이상이시니까 나이 만족. 음. 자, 그리고 일용근로소득이 삼백만 원이다 라고 하면 이거 무조건 분리과세니까 소득금액도 만족. 그죠? 어, 문제에서 생계를 같이 하고 있는 이라고 했었죠, 여러분. 여기 모두 동거하면 생계 같이 한다 라고 했으니까 동거여건도 괜찮. 어, 그래서 어머니는 육십 세 이상으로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 박희수 어머니는 육십 세 이상으로 돌리시면, 예, 컴퓨터가 알아서 경로우대 공제까지 걸어줄 거예요. 확인해 보시고 되셨죠? 이렇게. 예. 자, 그 다음에 김연우 볼게요. 음. 자, 김연우가 배우자니까 나이는 안 따지고, 나이는 그래서 충족 안 따지니까. 어. 근데 여러분 여기 보시면 금융소득이 삼천만 원이잖아요. 어, 그럼 이천만 원 넘죠? 어, 이천만 원 넘으면 모든 금액 다 신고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배우자는 소득금액이 탈락이에요. 이거 체크해 놓, 놓으셔야죠. 체크 안 하시면 난리 나요. 연말정산이니까. 그래서 여기 배우자는 여러분들이 소득금액이 탈락이다라는 걸 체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탈락. 음, 그럼 배우자는 안 바꿔도 되겠네. 일단 부양가족에서는요. 자, 그 다음에 딸 최지우. 초등학생이네. 그럼 여러분 이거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럼 일곱 살인데 왜 초등학생이 생각하지 마시고 문제에서는 초등학생 줬어요. 알죠? 둘 다 취약자나당 아닌 거예요. 그냥 문제 보시고. 일곱 살에 입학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음. 자, 그럼 둘 다 소득 없죠? 어, 소득 없으니까 둘 다 이십 세 이하로 놓으시면 되겠어요. 음, 둘 다 이십 세 이하로 놓으시되, 그 건우 같은 경우에는 얘가 칠 살이면 자녀수당 받으니까 자녀에는 체크가 안 돼 있는 게 당연한 겁니다. 되셨죠? 음. 자, 일단 이게 부양가족 공제 바꾸시는 거고요. 넘어가도 되죠? 어, 갈, 갑니다.
자, 이제는 다음 페이지. 자, 연말정산 자료인데 별도의 언급이 없는 한 국세청 자료래요. 그럼 별도의 언급이 있으면 국세청 자료 아니다라는 겁니다. 음. 자, 해보면 자, 일단 보험료입니다. 그럼 우리 보험료는 나이를 또 따지고 소득금액도 따지기 때문에 김현우 나오면 안 돼요. 그렇죠? 배우자. 음. 자, 보니까 최미남이 본인이죠. 어, 그럼 본인의 보장성 보험료 가능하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최지우가 누구야? 최지우? 아, 자녀군요. 음. 어, 최지우 씨. 예. 아, 죄송해요. 무슨 말이에요? 최지우 씨는 뭐야? 갑자기 왜 나왔어? 어, 최지우. 어, 그래서 최지우 자녀 동그라미, 최건우 동그라미죠. 둘 다 우리 소득금액 탈락하는 사람 아니었으니까 나이도 만족하고요. 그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보험료를 입력하는 곳은 어디였냐면 여기 부양가족이죠. 바로. 그죠? 어, 요 부양가족에서 일단 최미남 클릭할게요. 음. 자, 최미남 클릭하고 어, 여기에서 잡아주시면 되겠죠? 국세청 자료의 보장성 일반 요쪽에요. 그죠? 어, 여기에다가 백육십 잡아주시면 되겠고. 자, 확인되셨죠? 넘어가요. 여기 백육십. 오케이? 네, 확인 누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었냐면 최지우. 음. 그럼 최지우 눌러가지고 국세청 일반 보장성 여기 더블 클릭. 그죠? 음. 음. 그럼 여기 국세청 일반 이쪽에 오십만 원 입력하시면 되겠고, 넘어가도 되겠죠, 여러분들? 최지우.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때는 요 최지우의 국세청 일반 보장성이 오십만 원 들어와 있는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최건우는 사십오만 원. 음, 똑같이 건우 똑같이요. 사십오만 원. 음. 네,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건 여기 확인하시면 돼요. 국세청 일반 보장성. 됐죠? 건우. 넘어, 넘어가도 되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셋 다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육비입니다. 교육비는 나이를 안 따지고 소득금액은 따져요. 그죠? 이렇게. 예. 자, 그러면 최미남의 대학원, 최미남 본인이잖아요. 어, 본인은 예외적으로 대학원 가능하죠. 어, 그래서 괜찮고요. 자, 그 다음에 김현우는 안 돼요. 왜 김현우는 소득금액 탈락이었죠, 부인이요. 맞죠? 어, 그래서 탈락이고. 그 다음에 최지우, 최건우는 둘 다 안 되죠. 둘 다 아까 초등학생이라고 언급을 줬으니까 학원비 안 돼요.
그렇죠? 어, 취약전 아동이면 가능하겠지만, 알죠? 그래서 문제에서 준 걸로 받아들이셔야 돼요, 여러분들. 음. 그래서 교육비는 최미남만 걸어야 되겠네요. 음. 그래서 교육비도 여기 부양가족 탭이죠. 음, 부양가족 탭에서 다시 최미남 라인 클 잡고요. 음, 라인 잡고 여기 국세청하고 일반이 만나는 곳 잡아주시면 되겠죠. 음, 여기에다가 금액은 오백만 원. 음, 이거 본인은 알아서 잡네요. 그죠? 이렇게 여기 오백만 여기 들어갔으면 됩니다. 예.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의료비 갑니다. 의료비. 음. 자, 의료비인데 의료비는 어차피 나이도 안 따지고 소득금액도 안 따지고 엑스엑스. 자, 그러면 최미남의 질병치료비 백오십만 원이고 그 신용카드 공제도 가능하겠죠. 의료기관의 지출이면. 그렇죠? 국가가 알 수 없는 소득을 드러내준 거니까. 어, 그래서 첫 번째 점은 의료비, 신용카드 공제 둘 다 가능하다라는 뜻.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점인데, 아, 이거 여러분 조심하실 거예요. 이거, 이거 맞죠? 이거 설명. 어, 깜빡했어요. 뭐냐면, 그 여러분들 한도 있죠? 우리 안경에 한도가 있는 게 의료비 쪽이잖아요. 그래서 신용카드 쪽에서도 의료, 안경 한도 오십만 원 적용하시면 안 됩니다. 알죠? 우리가 한도가 있는 그 동네만이에요. 알죠? 그래서 안경에 한도가 있는 건 의료비니까 우리가 신용카드는 다 되는 거예요. 안경 긁은 거. 자, 요거 깜빡했네. 제가, 제가 지금 깜빡 유치하면 돼요. 알죠? 조심하시고. 알죠? 그리고 우리가 한도 있는 건 그 동네에서만 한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른 동네에서는 한도 없는 겁니다. 교복도 마찬가지고 교육비 쪽은 한도가 있지만 신용카드는 한도 없다는 뜻이에요. 어. 자, 그래서 일단 시력보정용 안경 구입비 만약 육십만 원 나오면 의료비는 오십만 원 공제되지만 신용카드는 육십만 원 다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일단은 안경 오십만 원 되겠고 한도까지니까, 음, 그 다음에 신용카드 공제도 가능하겠죠? 그렇죠? 안경점의 매출을 국가가 알 수가 없어요. 카드 안 긁어주면. 어, 대신에 여기 의료증빙 코드는 기타 영수증이니까 국세청이 아니라 기타로 잡으라는 거예요. 아까 별도의 언급이 없는 한 국세청이니까. 알죠? 자, 그 다음에 박희수. 박희수가, 아, 누, 누구예요? 어, 어머니였나? 아버지? 아버지지, 아버지. 어머니예요? 아, 그렇죠. 어머니다, 어머니. 예. 자, 어머니 괜찮죠? 어, 어머니의 질병치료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 결제는 의료기관에서 지출은 다 공제가 돼요. 원칙이. 그렇죠? 해외에서 의료비 취한 거 빼고. 어, 그래서 둘 다 가능하고요. 대신에 실손의료보험금 백만 원 받았으니까 삼백이십오만 원과 백만 원 나눠서 잡으면 되겠죠. 자, 그럼 해볼게요.
자, 일단 의료비 찍고요. 음. 찍고 에프 이 번 갑니다요. 음. 자, 에프 이 번으로 최미남 본인이 있었죠. 어. 자, 본인께 첫 번째 요 백오십만 원은 별도의 언급 없으니까 국세청입니다. 요거 위에 건. 음. 그래서 얘는 한 건 백오십. 음. 자, 됐고요. 근데 지금 최미남께 두 개니까 두 개 나눠서 잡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어, 입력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게 하나로 나눠가지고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최미남 또 잡고요. 자, 이번에는 기타 영수증이었죠. 오 번. 그죠? 음. 오 번 잡고 상호는 대학안경점. 사업자 번호 짝대기 빼고 육공오 이육 이삼 오이육 잡아주시면 되겠고, 이렇게. 예. 금액은 오십만 원. 음. 자, 이렇게 두 개로 쪼개셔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박희수 음. 음. 국세청이고 한 건 삼백이십오만 원, 백만 원 이렇게 쪼개시면 되겠습니다. 음. 확인해 보시고요. 음. 넘어가도 되죠, 여러분들? 예. 신용카드 공제는 다 되고요. 음. 자, 그 다음에 신용카드 쪽 해보죠. 자, 신용카드는 나이를 안 따지지만 소득금액 따집니다. 그렇죠? 어, 그래서 김현우가 안 돼요. 김현우, 김현우 누구였어? 배우자 소득금액 탈락인 놈. 아, 탈락인 놈이래. 탈락인 사람. <laughs> 그렇죠? 안 돼요. 어, 음, 최미남 신용카드 가능한 본인이니까. 본인 둘 다 안 따지기 때문에 현금 영수증 되고요. 그리고 중복되는 거 없다라는 뜻이죠. 가로 안에 있는 건. 음. 네, 그 의료비 지출액은 다 가능했죠. 어, 가능했으니까 그냥 최미남 신용카드 이천이백, 현금 영수증에 이백이십 이것만 넣으셔야 되겠네. 김현우 넣으시면 안 되겠고요. 그죠? 네. 그래서 해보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그래서 여기 어디 있냐? 신용카드 등에 이천이백만 원하고 이백이십만 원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음, 신용카드 넘어가도 될까요?
안경 드릴게요.
응? 어, 어, 응?
안경
안경, 어, 안경이요? 무슨 말이에요? 안경을 안, 자, 어? 무슨 말이에요? 아니, 여기, 여기 포함되어 있다라는 뜻인데? 응? 무, 무슨 말이에요? 신용카드, 안경은 여기 신용카드 들어가 있다라는 뜻이니까 그냥 신용카드 넣으시는 거예요. 어.
됐, 됐죠? 어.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연금저축계좌는 본인 거니까 가능하죠, 여러분들. 어, 본인 거 아니면 입력하시면 안 되고. 자, 그럼 연금저축은 연금계좌 세액공제니까 여기 연금저축 등 원이요, 원. 그죠? 어, 여기 클릭해서 어, 여기 연금저축 이쪽이니까 네모 이 번 쪽 가셔야 되는 거고. 음. 여기죠? 이 번이죠? 개인연금이라고 안 돼 있으니까 이 번 에프 이 번으로 국민은행, 그다음에 계좌번호 이사삼 구일공칠오공 다시 칠이이공구, 납입금액 백이십. 음, 되셨어요? 이렇게 연금저축 요렇게요. 음. 자, 그 다음에 주의하실 게 우리가 이렇게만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에, 안 되고 연말정산 입력해가지고 부양가족 탭불로 꼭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요거 반영 꼭 하셔야 돼. 아시죠? 어. 왜냐면 여기를 클릭해야 활성화가 되거든요. 부양가족 탭 불러오기가. 음, 그래서 연말정산 입력하면 여기가 빨간색으로 돼 있잖아요. 빨간색으로. 빨간색 되면 안 돼요. 어. 그래서 부양가족 탭 불러오기를 눌러가지고 확인 누르셔야, 예, 여기에 들어온다라는 것도 좀 기억. 그렇죠? 어. 핵심은 뭐예요? 아까 보시면 나이 소득금액 거기가 제일 중요해요. 여기 가지고 낚시 많이 파요. 그렇죠? 어. 자, 됐습니다.